이정호는 72세가 되던 해 봄 허리에 칼을 꽂는 듯한 통증으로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다. 척추 협착증이었다. 40년 동안 건축 현장을 누비며 단련한 몸이었지만 세월 앞에서는 무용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으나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했다. 의사는 최소 석 달은 무리하지 말라고 당부했다. 퇴원 후 며칠간 정호는 혼자 집에서 버텨보려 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화장실을 가는 것조차 땀을 흘려야 하는 일이었고 식사 준비는 엄두도 낼 수 없었다. 냉동실에 얼려둔 반찬들이 바닥을 드러내자 정호는 마침내 큰딸 선미에게 전화를 걸었다. 선미야, 아빠가 좀. 목소리가 떨렸다. 평생 자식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 했던 그였다. 선미는 곧바로 달려왔다. 45세의 그녀는 직장에서 팀장을 맡고 있었고 중학생과 초등학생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다. 아버지의 수척한 얼굴을 본 그녀는 단번에 결정을 내렸다. 아빠, 우리 집에서 지내세요. 제대로 회복하실 때까지요. 정호는 자신의 집 문을 잠그고 딸의 차에 올랐다. 백미러 너머로 40년을 살아온 집이 멀어져 갔다. 가슴 한편이 무거웠지만 지금은 어쩔 도리가 없었다. 처음 며칠은 괜찮았다. 선미는 퇴근 후 정성껏 식사를 준비했고 손주들은 할아버지가 반가운 듯 웃으며 인사했다. 정호는 거실 소파에 누워 TV를 보거나 손주들의 떠드는 소리를 들으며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다. 아이들은 거실에서 뛰어놀지 못했고 텔레비전 볼륨도 낮춰야 했다. 선미는 회사 일로 지친 얼굴로 돌아와서도 아버지의 식사를 챙기고 약 시간을 확인하고 병원 예약을 관리해야 했다. 사위는 웃으며 괜찮다고 했지만 그의 눈빛에서 피로가 묻어났다. 대화는 점점 짧아졌다. 아빠, 밥 드세요. 응. 약은 드셨어요? 먹었다. 정호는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 화장실을 가려다가도 누군가 쓰고 있으면 참았고 배가 고파도 냉장고를 함부로 열지 못했다. 이 집은 그의 집이 아니었다. 그는 손님이었고 점점 더 부담스러운 손님이 되어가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정호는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하려다가 복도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다. 선미와 사위의 대화였다. 여보, 계속 이러긴 힘들 것 같아. 사위의 목소리였다. 조심스럽지만 단호했다. 나도 알아요. 근데 어떡해요?
선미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다. 요양원 알아보자. 좋은 대로. 몇 달만이라도 거기서 회복하시면 아버지가 싫어하실 텐데. 그래도 당신도 지치잖아. 애들도 너무 불편해하고. 정호의 손이 이불을 움켜쥐었다. 가슴에 금이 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았다. 요양원. 그 단어가 어둠 속에서 메아리쳤다. 정호는 평생 건축 현장에서 일하며 가족을 먹여 살렸다. 은퇴 후에도 자식들에게 용돈을 보탰고 손주들 학원비도 보태주었다. 한 번도 짐이 되려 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는 부담이 된 존재가 되어버렸다. 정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밖에 가로등 불빛이 흔들렸다. 아니, 그의 눈에 맺힌 것이 흔들린 것이었다. 다음 날 아침 정호는 선미에게 조용히 말했다. 선미야, 아빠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선미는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왜요? 아직 회복도 안 되셨는데. 괜찮다. 이제 좀 나았어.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선미는 미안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다. 그녀도 알고 있었다. 아버지가 어젯밤 대화를 들었을 거라는 것을. 아빠 죄송해요. 미안할 것 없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정호는 짐을 꾸렸다. 많지 않았다. 옷가방 하나와 약 봉지. 선미가 차로 바래다 주겠다고 했지만 정호는 거절했다. 택시 타고 갈게. 너 출근해야지. 현관문을 나서며 정호는 손주들을 봤다. 아이들은 안도하는 듯 보였다. 그 표정이 그를 더 아프게 했다. 자신의 집으로 돌아온 정호는 현실과 마주했다. 허리는 여전히 아팠고 집안은 먼지가 쌓여 있었다. 청소를 하려 해도 몸이 따라주지 않았다. 장을 보러 나가는 것도 고역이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허리에서 경고음이 울렸다. 정호는 간병인을 알아봤다. 24시간 돌봄 서비스는 월 250만 원에서 300만 원. 그의 국민연금은 월 160만 원. 퇴직금으로 모아둔 돈이 있긴 했지만 이렇게 쓰다가 몇 년 못 가 바닥날 게 뻔했다. 절망감이 밀려왔다. 어느 날 오후 이웃 박미정 할머니가 김치를 들고 찾아왔다. 70세의 미정은 5년 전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살고 있었다. 정호 씨 혼자 계신다며? 이거라도 드세요.
고맙습니다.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미정은 자신의 경험담을 꺼냈다. 나도 작년에 넘어져서 골절됐을 때 요양원 알아봤어요. 그런데 들어가 보니 다들 똑같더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가족들이 처음엔 주말마다 오겠다고 해요. 근데 한 달 지나면 한 번도 안 와요. 전화도 뜸해지고. 거기 있는 어르신들 표정 보면 다들 버려진 것 같은 눈빛이에요. 미정의 말은 정호의 가슴에 무겁게 내려앉았다. 그래서 나는 나왔어요. 차라리 혼자 죽더라도 내 집에서 죽겠다 싶었죠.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정이 떠난 후에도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날 밤 정호는 거울 앞에 섰다. 72년을 살아온 얼굴이었다. 주름지고 늙었지만 아직 눈빛만은 살아있었다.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남에게 짐이 되지 않고 내 삶을 내가 지키겠다. 며칠 후 정호는 약을 타러 보건소에 갔다. 대기실에 앉아 순서를 기다리는데 젊은 여성이 다가왔다. 어르신, 혹시 생활에 불편하신 점 있으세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유지안이라는 복지사였다. 정호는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지안의 따뜻한 눈빛에 마음이 열렸다. 뭐 요즘 혼자 사는 게 쉽지 않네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정호는 자신의 상황을 간략히 설명했다. 수술 후 회복 중이라는 것, 혼자 생활하기 힘들다는 것, 하지만 가족에게 부담 주기 싫다는 것. 지안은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르신, 혹시 고령자 자립주거 단지 들어보셨어요? 그게 뭡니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공공주택이에요. 월세도 저렴하고 생활지원 서비스도 있어요. 정호의 귀가 번쩍 뜨였다. 지안은 태블릿을 꺼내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했다. 이 제도는 작년부터 시범 운영되고 있어요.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고령자분들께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거죠. 화면에는 깔끔한 아파트 단지 사진이 나왔다. 월세는 소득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예요. 각 집마다 긴급 호출 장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긴급 호출 장치요? 네. 혹시 넘어지시거나 응급 상황이 생기면 버튼만 누르시면 바로 관리실이나 병원으로 연결돼요. 정호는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그리고 주 2, 3회 생활지원사가 방문해서 건강 체크도 해드리고 필요하면 청소나 장보기도 도와드려요. 단지 내에 물리치료실도 있고 식당도 있어서 식사 준비가 힘드시면 거기서 드실 수 있어요.
혼자 사는 건가요? 아니면 같이 사는 건가요? 완전히 독립된 개인 공간이에요. 원룸이나 투룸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다만 같은 단지에 비슷한 연령대 분들이 사시니까 외롭지 않으시죠. 취미 활동도 있고 친목 모임도 있어요. 정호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정말 내가 혼자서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지아는 미소를 지었다. 네, 어르신. 어르신 같은 분들에게 딱 맞는 곳이에요. 독립적이면서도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정호는 목이 메는 것을 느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서 요양원에 갇히지도 않으면서 자신의 존엄을 지키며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니. 신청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바로 도와드릴게요. 지아는 서류를 꺼냈다. 정호는 떨리는 손으로 신청서를 작성했다. 이름, 주민등록번호, 현재 주소, 건강상태, 경제 상황. 마지막 항목에는 입주 희망 이유를 쓰는 란이 있었다. 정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또박또박 썼다. 스스로 존엄하게 살고 싶습니다. 입주 심사는 2주가 걸린다고 했다. 정호는 매일 휴대전화를 확인하며 기다렸다. 그 사이 아들 준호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 제가 좀 뵈러 갈게요. 42세의 준호는 3년 전 음식점 사업을 시작했다가 코로나 이후 적자가 누적되어 최근 가게를 정리했다. 빚이 8천만 원 남아 있었다. 준호가 찾아온 날 정호는 차를 끓여 건넸다. 준호는 얼굴이 수척해 보였다. 아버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괜찮다. 많이 좋아졌어. 준호는 한참을 말을 꺼내지 못하다가 드디어 입을 열었다. 아버지, 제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정호는 이미 알고 있었다. 아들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 집 전세금이 1억 5천이잖아요. 그거 좀 빼서 저한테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준호야. 진짜 급한 빚만 갚으면 돼요. 6개월만 아니 1년 안에 꼭 갚을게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호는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고개를 저었다. 안 된다. 왜요? 아버지는 어차피 혼자 사시는데 이렇게 큰 집이 왜 필요해요? 그건 내가 판단할 일이다. 누나 집에도 못 계시고 요양원 가실 거면 전세금 어차피 남잖아요. 준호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정호는 단호하게 말했다. 준호야. 아버지 재산은 아버지 인생을 위해 쓰는 거다. 그럼 저는요? 저는 아버지 아들 아니에요. 넌 내 아들이다. 하지만 넌 이제 어른이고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해.
아버지가 그렇게 냉정하실 수가. 냉정한 게 아니다. 정호는 아들을 똑바로 바라봤다. 앞으로 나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살 거다. 너한테도 선미한테도. 그러니 너도 나한테 기대지 마라. 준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쳐다봤다. 그리고 돌아섰다. 알겠어요. 다시는 안 찾아올게요. 문이 쾅 닫혔다. 정호는 소파에 주저앉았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만약 여기서 아들을 도와주면 그 돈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고 자신은 또다시 누군가에게 의지해야 할 것이라는 걸. 그리고 결국 또다시 짐이 될 것이라는 걸. 사흘 후 휴대전화에 메시지가 왔다. 입주 심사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호는 메시지를 여러 번 읽었다. 손이 떨렸다. 기쁨인지 두려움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다. 새로운 시작이었다. 이사는 조용히 진행되었다. 정호는 40년을 살던 집의 전세를 정리하고 필요한 짐만 챙겼다. 가구 대부분은 버리거나 기증했다. 새 집은 작았지만 혼자 살기엔 충분했다. 입주하는 날 정호는 단지 정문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 해맞이 고령자 주거단지라는 표지판이 따뜻한 햇살을 받아 빛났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새 집은 3층에 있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이동이 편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깔끔한 원룸이 그를 맞이했다. 작은 부엌, 화장실, 그리고 큰 창이 있는 거실 겸 침실. 화장실에는 손잡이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었다. 침대 옆에는 빨간 긴급 호출 버튼이 있었다. 정호는 창가에 섰다. 밖으로는 작은 정원이 보였다. 벤치에 앉아 책을 읽는 노인들, 산책하는 부부, 화단을 가꾸는 할머니. 여기가. 정호는 혼잣말을 했다. 이제 내 삶이 시작되는 곳이구나. 다음 날부터 생활지원사 김수진이 방문하기 시작했다. 50대의 수진은 밝고 친절했다. 어르신 혈압 재볼게요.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이게 제일이에요. 수진은 꼼꼼하게 건강을 체크했다. 약 복용 시간도 확인하고 식사는 제대로 하는지 불편한 곳은 없는지 물었다. 어르신 단지 식당 이용하세요.
혼자 요리하시면 힘드시잖아요. 그래야겠네요. 정호는 점차 단지 생활에 적응해갔다. 식당에서 식사를 하며 이웃들과 인사를 나눴다. 비슷한 나이의 노인들이었다. 모두 독립적으로 살지만 외롭지 않은 사람들. 어느 날 정원에서 한 할아버지가 말을 걸어왔다. 새로 오셨죠? 전 4층에 사는 김철수입니다. 이정호입니다. 직업이 뭐셨어요? 건축기사였습니다. 철수의 눈이 반짝였다. 오, 그런 목공일도 하실 줄 아세요? 네, 40년 했으니까요. 우리 단지에 목공 동아리 있는데 오시겠어요? 간단한 가구도 만들고 망가진 것도 고치고 그래요. 정호는 흔쾌히 그러겠다고 답했다. 다음 주부터 정호는 목공 동아리에 나가기 시작했다. 단지 내 작은 공방에는 기본적인 도구들이 갖춰져 있었다. 정호는 자신의 경험을 살려 다른 회원들을 도왔다. 어느 날은 5층 할머니의 의자를 수리해 주었고 어느 날은 정원에 새 벤치를 만들었다. 사람들은 정호를 찾기 시작했다. 정호 씨, 이것 좀 봐주세요. 정호 씨, 이거 고칠 수 있어요? 정호는 바빠졌다. 그리고 행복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느낌, 짐이 아니라 도움이 되는 느낌. 3개월이 흘렀다. 어느 토요일 오후 초인종이 울렸다. 정호가 문을 열자 큰딸 선미가 서 있었다. 손에는 과일 바구니를 들고. 아빠. 선미의 눈가가 붉었다. 들어와. 정호는 커피를 내렸다. 선미는 집안을 둘러봤다. 작지만 깔끔했고 창가에는 정호가 만든 작은 선반이 있었다. 그 위에 손주들 사진이 놓여 있었다. 아빠 죄송해요. 뭐가? 제가 아버지를 짐처럼 대했잖아요. 요양원 보내려고 했고. 정호는 고개를 저었다. 선미야, 내 잘못이 아니야. 정말로. 하지만 너도 힘들었고 나도 힘들었어. 그냥 그런 상황이었던 거야. 정호는 창밖을 바라봤다. 근데 여기 오니까 알겠더라. 이게 정답이었구나. 누구 탓도 아니고 그냥 나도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살아보고 싶었어. 선미는 눈물을 닦았다. 아버지가 여기 사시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요. 안전하시고 외롭지도 않으시고 도움도 받으실 수 있고. 나도 그래. 너한테 부담 안 주니까 마음이 편하다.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는 저녁 햇살이 정원을 물들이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 선미는 한 달에 두 번씩 정기적으로 아버지를 찾아왔다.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손주들도 함께 왔고 정호는 아이들에게 간단한 목공 작업을 가르쳐 주었다. 준호는 아직 연락이 없었다. 하지만 정호는 기다릴 수 있었다. 아들도 언젠가는 이해할 것이다. 아버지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어느 가을날 정호는 단지 정원 벤치에 앉아 있었다. 손에는 손주가 그려준 그림이 들려 있었다. 그림 속에는 할아버지가 망치를 들고 웃고 있었고 옆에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할아버지라고 쓰여 있었다. 정호는 그림을 가슴에 안았다. 햇살이 따뜻했다. 72년을 살아오며 많은 것을 지었다. 건물도 집도 가족도. 하지만 이제 그는 가장 중요한 것을 짓고 있었다. 자신의 존엄, 자신의 삶, 그리고 자신만의 행복. 멀리서 목공 동아리 회원이 손을 흔들었다. 정호는 벤치에서 일어나 천천히 걸어갔다. 허리는 여전히 조금 아팠지만 발걸음은 가벼웠다. 그의 얼굴에는 평생 없던 여유와 자존심이 깃들어 있었다.